아, 디엠지 굿모닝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 생명과 평화의 땅 디엠지 상, 생태 사진전. 어, 전영재 작가. 어, 엠비씨에 오랫동안 기자 생활을 하다가 지금 그 디엠지 쪽에 그 관심을 갖고 사진을 많이 찍고 취재도 많이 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어, 전 세계에 이런 공간은 어, 대한민국밖에 없다고 그러죠. 디엠지. 그 군사분계선에서 양쪽으로 어, 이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를 어, 침범하지 않는 그 지역을 만들어낸 게 디엠지죠. 아, 아픔입니다. 아픔. 그 핵폭탄을 만들었던 어, 사람이 그렇, 그랬다 그러나요? 어, 세계에서 최고 무서운 거는 평화라고. 예, 평화, 지뢰, 참 철책선. 어, 상당히 마음이 아픈, 예, 그 테마의 사진전이 아닌가 싶네요. 저도 지금 작품 두 점을, 예, 구입을 했어요. 예, 뭐 특별히 팔지 않는데 제가 어, 좋은 작품 두 점을 구입을 했는데, 아, 우리 정종리 펜션에다가 걸어 놓고, 어, 일 년에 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오니까 볼 수 있게끔 전시를 해 놓으려고 합니다. 저도 사진을 찍는 걸 좋아하고 사진전도 어, 열었고, 요번에 가서 또 준비해서 사진을, 사진전을 할 건데요. 사진은 굉장히 많은 의미가 있어요. 예, 뭐 그림 그리시는 분들한테는 사진은 아무것도 아닌 걸로 보일지는 모르지만 그 순간 찰 순간에 그 삼 초의 미학이라 그러죠. 그 삼 초의 그, 어, 작품을 담아내는 그, 어, 사진, 거기에 또 담긴 의미, 아, 이런 것들을 이렇게 생각해 보면 사진이 참 대단하다. 네. 저는 사진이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아, 수달도 있고 산양도 있고요. 예. 아, 많은, 많은 생각을, 비목, 예, 비목을 재현해 놨고요. 아, 많은 생각을 하는, 예, 디엠지 사진전. 시간 있으신 분들은, 예, 오셔서 꼭 한번 보시고, 예, 이 지뢰를 보면서, 어, 평화를 좀 생각해 봐야 되지 않나. 어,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예, 전 세계가, 어, 전쟁 소용다리에 빠져들고 있지만, 아, 우리의 유일한 무기는 평화다. 어, 전 세계를, 예, 아, 잡을 수, 잡을 수 있다 그래나요? 예, 평화를. 아, 출렁다리 공사를 한다 그래요. 예, 어떤 그 모양이 어, 봄에 오면 펼쳐질지 모르겠지만, 예, 봄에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다리를 다쳐서 꼼짝을 못하는 시간을 보내고 가는데요. 내년에는 곳곳을 많이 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전영재 사진작가의 디엠지 예, 전쟁과 평화 사진전 현장입니다. 엘에이 주부원 티비였습니다. 아, 정말 아름다워요. 춘천. 놀러 오십시오.